내가 한다면 하던 자 주의 사랑으로 굴복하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 자유와회복교회 서윤자입니다. 저는 윤자가 한다면 한다. 남편을 굴복시켜서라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은 물불을 가리지 않고 다 하는 자였어요. 그랬던 제가 주님의 사랑에 굴복되어 참사랑을 하게 된 간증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용인 상촌에서 14살 위인 오빠와 여동생 둘 사이에서 둘째로 태어났어요. 아버지는 병석에 계셔서 일을 못하셨고 약을 달고 사시면서도 술과 담배를 끊지 못하는 아버지를 보면서 아버지가 나를 고생시킨다고 생각하며 아버지를 미워했어요. 오빠는 공장에서 일하다 일찍 세상을 떠나셨어요. 저는 묵묵히 남자일 여자일 가리지 않고 농사일을 했어요. 지게를 지며 일하는 저를 보고 동네 사람들은 저를 또순이라고 불렀지만 주변의 친구들이 말을 걸지 못할 정도로 말수가 적고 차가운 성격이었어요. 이 일을 거의 맡아서 하다 보니 어느새 엄마한테도 엄마는 들어가서 밥이나 하세요 라며 엄마도 무시했어요. 죽기 살기로 일을 하였지만 기쁘지 않았어요. 그렇게 일만 하던 저를 안쓰럽게 여기셨던 외숙모께서 중매로 지금의 남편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소개받은 남자는 10남매 장남이었어요. 하지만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직업이었기에 이 남자와 살면 내가 더 이상 고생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을 했어요. 이조 시대 여인처럼 품어주고 참기만 하는 엄마를 보면서 나는 저렇게 답답하게 살지 말아야지 라며 결심하고 결혼을 하면 시댁 식구들을 기선제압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큰아이 돌 때 시어머니께서 친정 엄마에게 딸 교육 잘 시키라는 말을 하시는 걸 듣고 분이 나서 시어머니께 우리 엄마 10남매 맏이로 시집 보낸 것만으로도 가슴이 찢어져요 하며 쏘아붙였어요. 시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 아들의 장손 딱지를 물려주기 싫어서 남편을 설득해서 제사를 없애버렸어요. 산소만은 놔두자고 하는 10남매의 만류를 그마저도 꺾어버리고 조상을 모셔놓은 산소마저 없애버렸어요. 그리고는 날마다 거울을 보며 윤자야, 너 참 잘했어 라며 저 자신을 칭찬했어요.
문방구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하루는 남편이 쉬는 날이었는데 그날도 어김없이 분을 내며 잔소리를 너무 심하게 하는 거예요. 저는 하루 종일 일하고 너무 피곤한데 남편의 잔소리까지 들으려니 속에서 우라가 치밀었어요. 나도 모르게 개만도 못한 인간이라는 말이 속에서 튀어나왔어요. 그러자 화가 난 남편이 내 뺨을 때리는 거예요. 그 순간 야, 너 네 아버지한테 배운 게 손찌검하고 욕하는 거냐? 라고 하니 남편이 저의 목을 조르는 거예요. 저는 캑캑거리다가 눈을 감고 죽은 척을 했어요. 당황한 남편이 택시를 불러 병원 응급실로 데려갔어요. 저는 넋이 나간 사람처럼 천정 한 곳만 쳐다보고 눈동자를 움직이지 않고 있었어요. 남편은 허둥대며 의사를 찾는데 저는 속으로 그 모습이 너무 우스웠어요. 의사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아줌마 이제 그만하세요 할 때 그때서야 넋이 나간 연기를 멈췄어요. 남편과의 불화는 계속되었어요. 남편이 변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는 무당집을 수도 없이 드나들고 1년에 굿을 3번 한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굿을 해도 절에를 다녀도 도인을 찾아다녀도 남편은 변하지 않았고 제 마음만 불편했어요. 막내 여동생이 다단계를 하면서 저희 부부도 다단계 사업에 뛰어들었다가 큰 빚까지 지게 되자 남편과의 갈등은 심해지고 화가 난 남편이 으름장을 놓기 위해 이혼 서류를 내밀었는데 저는 옳다구나 하고 이혼 도장을 찍었어요. 실은 딸이 결혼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어서 누나 결혼할 때까지만이라도 이혼만은 참아달라는 아들의 부탁에도 저는 끝까지 이혼을 밀고 나갔어요. 나중에 들은 얘기지만 시부모님께서 이혼 가정에서 뭘 제대로 배우기나 했겠냐는 말에 상처를 받은 딸은 위장병이 생겨 뼈만 남을 정도로 마음고생이 심했었다고 해요. 이혼을 하고 사회생활을 해본 적도 없었던 저는 한증막에 가게를 먼저 얻어놓고 기술들을 배웠어요. 친구가 실면도를 하고 있었는데 전화로 실면도 하는 방법을 배우고 동생과 제부의 털을 뽑으며 실습을 해보고 곧바로 한증막에서 첫 손님을 받게 되었어요.
제대로 할 줄 몰라 털을 뽑는 게 아니라 다 뜯어놓는 수준이었어요. 이런 저를 지켜보던 동생은 할 줄도 모르면서 어떻게 저렇게 당당할 수가 있지? 하며 손님한테 혼일까봐 마음이 조마조마했다고 하더라고요. 혼자 살면서 잠깐은 남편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롭다는 생각을 했었지만 일하는 것도 녹록치만은 않더라고요. 일을 그만둘까 고민할 무렵 아들의 결혼을 앞두고 저는 5년 만에 남편과 합치게 되었어요. 다시 남편과 살면서도 수틀리면 언제든 편지 한 장 써놓고 수양하러 떠났어요. 새벽에도 밤에도 시간 나는 대로 관세음보살, 금강경, 반야심경 108배를 하며 수행해 보았지만 1년 반쯤 되었을 때 힘이 들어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수행하는 것이 무색할 만큼 남편과의 갈등은 더 심해지고 남편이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청개구리처럼 어깃장을 놓고 싶더라고요. 그랬더니 갈등이 점점 더 심해졌어요. 남편이 몸에 이상이 오면서 하던 일을 접고 우연히 오직 주만이 신앙간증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어요. 아, 이 교회를 가면 남편도 분을 내지 않고 내 말을 잘 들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남편과 춘천 한마음교회를 찾아갔어요. 처음 드리는 예배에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시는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자유라는 말을 들으니 내 인생의 답을 찾은 것 같았어요. 그런데 남편이 파킨슨 병으로 급격히 더 안 좋아지니까 평택에서 춘천까지 오가는 것은 더 이상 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집 부근에 있는 부활복음을 전하는 교회를 간절히 찾던 중 지금의 자유와 회복교회로 오게 되었어요. 남편과 저를 위해 예비해 놓은 것 같아 뛸 듯이 기뻤고 저는 다음 날부터 새벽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 교회에서는 사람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는지 고민해 보라고 했어요. 그 순간 예수님이 하나님이지 왜 사람이야? 그냥 하나님으로 믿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목사님께서 역사 연표를 보여주시는데도 저는 예수님이 역사적인 인물 사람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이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하니 사실이구나 했고, 증거가 있다고 하니 증거로 믿는 거구나 했지만 증거로 믿는 게 뭔지 어떻게 고민해야 하는지 막막했어요. 그럴 때마다 지체들과 교제하며 고민을 나누고 새벽 예배 드리며 성령님께 간절히 가르쳐달라고 기도했어요. 새벽 예배를 드리던 중 Passion of Christ 영상을 보는데 예수님이 채찍을 맞으시며 움찔움찔 하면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사람 손톱에 가시가 박혀도 얼마나 아픈데 고통스러워하는 예수님을 보니 그제서야 저랑 똑같은 사람이라는 게 보였어요. 그런데 사람인 예수가 부활했다고 하는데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가 있지? 어떻게 부활할 수가 있지? 그렇게 고민하던 중 베드로가 떠올랐어요. 자기도 죽을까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던 베드로가 담대하게 부활을 전하는 거예요. 너희가 십자가에서 죽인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고 선포하는데, 아, 베드로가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구나. 만나지 않고선 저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가 없는 거지. 예수님이 진짜 살아나셨구나. 성경에 미리 예언된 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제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나밖에 모르던 저를 위해 예수님이 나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저의 주인이 되어주셨는데도 예수님을 죽이고 창조주 자리에 내가 앉아 내 뜻대로 다 하며 살고 있었어요. 먼지에 먼지만 못한 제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을 무시하고 창조주 자리에 앉은 이 소름 끼치고 무서운 죄가 비춰지니 내 마음을 찢는 회개가 되었어요. 내 생각이 옳다고 가족의 대소사 모든 문제를 내 뜻대로 했고 사랑에 목말라는 남편도 무시하고 내가 원하면 마음대로 집을 나갔어요. 내가 힘든 게 더 크다며 조금만 참아달라는 자녀의 마음도 무시해버렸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살리기 위해 선택하신 것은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독생자를 채찍에 맞아 살이 파이게 하고 산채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었어요. 잃어버린 자녀를 찾아 함께 살기 위해 전부를 주신 사랑이셨어요. 내가 상상할 수도 알 수 없는 그 사랑에 얼음장 같은 내 마음이 녹아내렸어요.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멋대로 이 세상에서 허적거리던 저에게 부활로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시고 생명까지 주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마음의 무릎이 꿇어졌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제 다시는 다시는 제가 주인 되어 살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믿지 않고 제가 주인 된 죄를 회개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부활 주님을 만나고 나니 그동안 남편이 얼마나 외롭고 사랑이 고팠을지 그 마음이 알아졌어요. 지금은 아무것도 못하고 병상에 누워있는 남편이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니 이제는 남편 곁에서 간호하는 것이 제일 큰 기쁨이고 남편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에요. 이제 남편의 손과 발이 되어 돕는 순종하는 아내가 되었고 누워있는 남편의 머리를 만져주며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안아주며 시도 때도 없이 뽀뽀도 해주어요. 그러면 남편은 천사 같은 얼굴로 활짝 웃습니다. 남편도 저한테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표현해 주어요. 남편이 아파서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니까 목사님께서 집으로 찾아오셔서 말씀을 전해 주셨는데요. 처음에 교제할 때는 3년만 건강하게 살게 해달라고 말하던 남편이었어요. 그런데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하던 어느 날 우리 목사님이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하고 묻는데 당신 마음 안에 있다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남편에게 죽는 거 두렵지 않아? 하고 물으니 두렵지 않다고 해요. 남편과 결혼한 지 45년 만에 이렇게 편안한 얼굴을 처음 보았고, 저 또한 70평생에 지금이 주님 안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남편의 변화된 모습에 시댁 식구들이 놀라워했어요. 시누이들이 행동이 거칠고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도 할 줄 몰랐던 오빠가 달라졌다고, 지금은 너무 편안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빠가 복음을 듣고 변화된 거라고 얘기해 줬어요. 저보고 쌀쌀맞다고 했던 시누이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무속신앙 가운데 있던 시누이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했어요. 지금까지 교제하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가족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사랑으로 복음을 전했더니 한 사람 한 사람 시댁 식구들뿐만 아니라 친정 가족까지 모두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게 되었어요. 제가 남편과 이혼을 했을 때도 자녀들의 마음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그 당시 힘들어했을 딸의 마음이 보였어요. 처음으로 미안하고 가여운 생각이 들어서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알아지니 자녀에게도 그 사랑이 부어지는 거예요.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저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자녀들을 위해 날마다 눈물로써 기도하며 복음을 전했는데요. 마음이 녹아진 자녀들도 복음을 듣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믿게 되었고, 어린 손주들도 하나님을 믿는 밝은 가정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것은 누가 말려도 윤자가 한다면 한다 하며 혼자 다 했는데요. 함께라는 것을 잘 몰랐어요. 아픈 남편을 돌보는 것도 다른 사람의 도움은 필요치 않았고, 끙끙대며 혼자 돌봤는데요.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니까 혼자서는 엄두도 못 낼 봄나들이도 남편과 교회 공동체와 함께 다녀오면서 사랑의 섬김을 받으며 천국을 누렸어요. 주일이 되면 남편은 예배를 드리고 싶어해요. 그래서 교회에 가면 형제들이 잘 걷지 못하는 남편을 붙들어주고 등에 업고 맨 앞자리까지 안내하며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한 번은 남편이 이러다가 곧 세상을 떠날 수 있겠구나 할 때가 있었어요. 지체들이 이 세상에서 마지막일 수 있다는 마음으로 찾아와 남편과 마음을 같이 하며 찬양도 하고 남편을 위해 기도해 주었는데요. 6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남편은 아픈 몸으로도 주일만큼은 꼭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예수 믿고 기쁨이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역전에서 노방 전도도 하고 부활을 크게 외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 부활! 부활! 하나님의 승부수! 부활! 부활! 힘껏 부르짖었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말씀도 잘 모르던 저의 입에서 예수님이 죽은 자와 산 자의 주인이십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하며 말씀이 입에서 줄줄 나오고 있더라고요. 내가 소리치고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내가 주인 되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자유인 줄 알고 내 멋대로 살았던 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참 자유를 찾았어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였어요. 예수님 만나는 그날까지 공동체와 함께 뜨겁게 복음을 전하며 사랑으로 가족과 이웃을 섬기며 살겠습니다. 천국에서 공동체와 만날 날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